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질투만 안해줘도 좋은 친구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같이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질투만 안해줘도 좋은 친구다. 광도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사연을 들어보면 이분이 참 내공이 참 깊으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동영상 하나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동영상의 제목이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됐다라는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동영상에 이제 댓글을 다셨는데, 이 광도님의 말씀은 크게 성공한 친구를 보고 크게 기뻐해 주지 않더라도 질투심만 느끼지 않는다면 정말 다행이다. 저도 공감합니다. 질투만 안 해줘도 좋은 친구죠. 근데 사실 인간이라는 그 기본 성향은 광도님 말씀대로 친구가 너무 잘 됐잖아요. 그러면 동시에 우리는 우리 자신과 비교하게 됩니다. 비교하게 되고, 저 친구는 저렇게 잘 됐는데 나는 뭔가, 이렇게 비교하면서 자괴감이나 상실감 정도가 느끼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거의 비슷한 부류에 있는 친구가 갑자기 너무 잘 됐어요. 그랬을 때 정말 오롯이 기쁘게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죠. 비교하면서 자괴감이나 상실감이 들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런 자괴감이나 상실감도 느낄 필요가 전혀 없는 이유가 그 친구처럼 성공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게 본인의 잘못, 본인이 잘못 선택, 혹은 본인이 잘못 살아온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광도님이 지적을 하셨습니다. 근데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어디 그렇습니까? 친구가 너무 잘 되면 자괴감이나 상실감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질투만 안 해도 좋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의 이 동영상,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 이 동영상이 가장 슬픈 동영상인 것 같다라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슬픈 경험을 할 때마다, 이 슬픈 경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쁨을 나눴는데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되는 이런 슬픈 경험을 할 때마다 그만큼 강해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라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강의도 그런 방편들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하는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실 기쁨을 나눠서 서로 기쁨을 나누고 배를 만들고 슬픔을 나눠서 그 슬픔을 반으로 나누는 것, 그것이 이제 핵심이죠. 가족끼리는 그게 가능합니다. 가족끼리 누가 잘 됐어요. 그러면 가족들은 정말 진심으로 기뻐하죠. 물론 가족들 중에도 형제 자매끼리도 질투하고 서로 험담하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가족, 피를 나눈 가족은 기쁨을 나눴을 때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눴을 때 반으로 줄게 되죠. 근데 친구, 동료 이런 부류에서는 좀 얘기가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동료나 친구들, 물론 좋은 피를 나누지 않은 정말 친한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친구, 동료들끼리에서는 어느 정도 중요한 예의라는 것도 있고 기본 원칙이라는 것도 있죠. 근데 기쁨을 나누었을 때 이게 질투가 될 수도 있고 슬픔을 나눴을 때 약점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사실 슬픈 동영상이죠. 슬픈 얘기죠. 하지만 이런 슬픈 경험을 겪었던 사람은 이것을 100% 이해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걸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은 아, 너무 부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포인트를 광도님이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부분이 하나 있죠. A, B, C, D 이렇게 4명이 있다고 칩시다. A가 아주 좋은 일이 생겼어요. B, C, D는 친구고 A가 너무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럼 이 B, C, D가 A의 이 너무 좋은 일을 질투를 할까요? 아니면 기뻐할까요? 물론 A가 너무 잘 됐을 때 그때 좀 느껴지는 자괴감, 나는 왜 못했지? 상실감 이런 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투심을 일으키느냐 일으키지 않느냐는 A의 행동에도 좀 달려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A가 너무 좋은 일이 생겼는데 B, C, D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긴 것은 그때 이런 일에서 요렇게 내가 기발한 행동을 했고 내가 여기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고 여기서 내가 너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냈기 때문에 그때 그것을 잘 극복할 수 있었고 그래서 나는 이것을 얻었고 점점 점점 발전할 수 있었어. 이렇게 막 자기 자랑만 쭉 늘어놓잖아요. 그럼 B, C, D가 듣다가 듣다가 마음속에는 좀 자괴감도 있고 상실감도 있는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A가 자기 자랑만 쭉 늘어놓으면 질투심이 생깁니다. 쟤 뭐지? <laughs> 옛날에는 별로 깜도 아니었던 애가 잘 됐다고 저렇게 잘난 척하고 그러지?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A가 B, C, D가 있는 자리에서 아, 내가 이렇게 너무 잘 됐는데 아, 너희들은 사실 내보다 더 잘 돼야 되는데 나보다 더 뛰어나고 더 능력이 있는데 내가 운이 좀 좋았네.
오늘 내가 크게 한턱 쏠 테니까 즐겁게 오늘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본인의 어떤 기쁜 것을 나누려고 하는 A의 행동에서는 B, C, D는 질투심을 좀 덜 느낄 수 있겠죠. 혹은 안 느낄 수도 있고, 물론 본인의 어떤 자괴감, 상실감은 들 수도 있겠죠. 비교했을 때. 하지만 질투심 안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질투심이 안 들면 좋은 친구라는 거죠. 질투심을 유발하는 데 있어서는 A의 행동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A가 되게 겸손하게 자신의 어떤 건 좋은 일을 자기 어떤 자랑거리로 삼지 않고 항상 호사다마 겸손하고 그 다음에 겸허하게 그런 것 사실을 어떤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겸손하게 행동을 한다면 B, C, D가 좋은 친구라면 질투심은 느끼지 않겠죠. 아, 저 친구 그래도 열심히 했어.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저는 좋은 결과가 있네. 아유, 나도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이제 서로서로 인커리지가 되는데 자기 자랑 막 늘어놓으면 이제 피곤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쁨을 나눈 더니 질투심이 된다 해서 이 기쁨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누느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기쁨을 나눴느냐, 아니면 자기 자랑하는 듯이 기쁨을 나눴느냐, 거기에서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B, C, D의 마음도 마찬가지죠. 이 B, C, D가 정말 좋은 친구인 상태에서는 A의 이런 겸손한 행동을 봤을 때, 아, 참 저 친구는 저런 자격이 있어. 참 대단하다. 나도 좀 더 열심히 해서 저 친구에 못지않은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 나도 노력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서로서로 발전하는 친구들이 되겠죠. 근데 B, C, D가 그런 마음이 전혀 아니고 아주 약한 끈으로 연결되어 있는 친구라면 시기 질투를 하겠죠. 뒤에서 험담하고, 아무리 A가 겸손하게 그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도 B, C, D는 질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약한 관계인 경우에는. 그랬을 경우에는 좋은 친구가 아니죠. 그래서 좋은 친구는 질투만 안해줘도 좋은 친구다라고 말씀하신 광도님의 말씀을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사람이 획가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기쁜 일을 나눌 때, 슬픈 일을 이렇게 나눌 때는 반으로 주는 거는 쉬운데, 특히 기쁠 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그 A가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이 A의 행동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보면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이 막 본인이 막 엄청나게 뛰어나고 막 자기 자랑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 듣는 사람들 좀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운도 많이 따르잖아요.
그래서 그 자신의 어떤 좋은 일이 생겼을 때도 좀 이렇게 겸손한 자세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없죠. 질투감도 느끼게 된다. 그래서 오늘 저 광도님의 그 댓글 사연에서 오늘 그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된다라는 동영상의 댓글에 대해서 몇 말씀 드렸습니다. 질투만 안해줘도 좋은 친구다. 좋은 친구다. 근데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떻게 친구들한테 행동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획가닥 해서 내 잘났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좋은 친구들이 질투하게끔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좋은 일이 생겨도 겸손하게 그 다음 다른 사람들 그 B, C, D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행동을 하는 것이 정말 좋은 친구들의 기본이 되는 성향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